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소식은 NHN 소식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위믹스와 MOU 체결을 맺었던 각종 게임 개발사들의 후속 보도가 조금씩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위믹스와 MOU를 맺었던 소프톤 2021년 12월 8일 날 MOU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1월 27일 날 다크에덴 모바일의 사전 예약이 시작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얼마 전 2022년 2월 4일에 NHN 빅풋의 토토 게임이 위믹스의 온보딩 계약 체결됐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조이시티의 건십 배틀이 3월 초에 위믹스에 온보딩 될 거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MOU 랠리 이후로 온보딩 랠리의 시작, 약간 그런 것들이 임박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플랫폼으로서의 면모를 점점 더 갖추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위믹스에 투자한 분들이 굉장히 마음이 급하고 좀 초조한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게임 플랫폼으로서 제대로 작동하는 것을 지켜보려면은 정말 얼마 남지 않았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이 NHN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2년 2월 7일 오전 9시에 NHN과 관련된 기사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자, 조선비즈의 박진우 기자님이 쓰신 기사고요. NHN 게임 자회사 NHN 빅풋으로 통합, P2E 개발 역량 집중. 자, 한마디로 뭐냐면은 NHN이 가지고 있는 자회사 중에 NHN RPG라는 회사가 있고, 그리고 NHN 픽셀큐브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이 게임 회사 두 개가 NHN 빅풋으로 흡수합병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NHN 빅풋은 얼마 전에 위믹스와 온보딩 계약 체결을 맺은 그 NHN의 자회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NHN 빅풋에 흡수합병된 NHN 픽셀큐브 그리고 NHN RPG의 게임들도 위믹스에 온보딩될 가능성이 무척이나 높아졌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NHN 빅풋은 포커, 섰다, 맞고, 야구 구단 등의 모바일 웹게임과 스포츠 시뮬레이션 게임을 서비스해온 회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NHN 픽셀큐브는 모바일 캐주얼 게임, 그리고 NHN RPG는 RPG와 FPS 게임 등을 주로 개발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NHN 빅풋에서 나오게 될 게임들도 위믹스의 그 게임 라인업을 굉장히 풍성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게임 개발사다, 우리가 그렇게 인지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NHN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설명드리자면은 굉장히 이 게임 사업이 좀 침체된 기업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NHN의 전신이 뭐죠? 한게임입니다. 자, 과거 NHN이 한게임이던 시절에는 그래도 고포류 게임으로 매출을 괜찮게 벌었습니다. 자, 고포류 게임이 뭐냐면은 고스톱, 포커, 그러한 소셜 카지노 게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 고포류의 치명적인 맹점이 하나 있죠. 바로 규제에 굉장히 약하다라는 것입니다. 규제가 느슨해지면은 뭐 매출이 잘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게임이지만은 규제가 빡빡해지면은 매출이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러한 게임 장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어떻죠? 규제가 좀 빡빡하죠. 안 그래도 바다 이야기 뭐 그런 것 때문에 이 도박 게임에 대해서 굉장히 인식이 안 좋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온라인으로 고스톱을 하고 포커를 친다? 그럼 사람들이 좋게 인식할 리가 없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NHN 게임 매출을 담당하는 고포류들이 규제에 의해서 매출의 하락이 나타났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로 NHN은 페이코를 만들어냅니다. 자, 그리고 페이코는 뭐 시대를 잘 타고 나서 그때부터 쭉쭉 성장을 잘했죠. 즉 NHN 내에서 게임의 입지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핀테크인 페이코의 입지는 점점 올라가는 상황이 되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NHN의 그러한 게임들의 실적이 좋지 않으니까는 뭐 기존에 돈을 그래도 잘 벌어왔던 고포류들은 명맥을 유지하고 있었지만은 무언가 참신한 신작이 나오기는 뭐 힘든 상황이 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그것에 대한 결과로 이런 기사가 하나 올라옵니다. NHN 게임 사업 임원진 대거 해임, 연말 앞두고 한파. 자, 게임 사업 실무를 총괄하는 사업 임원들이 일제히 보직 해임을 당한 것으로 나타났다. 게임 사업 성과 부족을 이유로 문책성 인사를 단행한 것으로 풀이된다라고 합니다. 즉 이 말은 뭡니까? 신작을 내놓는 줄줄이 뭐 실패하고 뭐 고포류만 가까스로 명맥을 유지하는 그러한 상황이 되다 보니까는 게임 사업을 담당하던 임원진들이 대거 해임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마디로 NHN은 무언가 게임 사업으로서 성과를 내고 싶긴 했지만은 뭐 어떠한 성과를 내기에는 굉장히 힘듦이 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작년 8월경에 어떠한 일이 있었죠? 위메이드가 미르포에다가 위믹스를 붙여놓으니까는 엄청난 대박이 났죠. 위믹스 토큰은 토큰대로 가격 상승하고 위메이드 주가는 주가대로 엄청나게 올랐지 않습니까? NHN이 그거를 보고 아, 저거다. 우리의 애매한 이 게임 개발 포지션, 이거를 단숨에 바꿔놓을 수 있는 게 바로 P2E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P2E 사업을 자신들의 미래 먹거리 사업으로 낙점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NHN의 위믹스 MOU 체결이 다른 게임 개발사들보다 굉장히 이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NHN이 이 게임 사업 성공에 굉장히 목이 말랐기 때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NHN 빅풋 흡수합병이 정말로 P2E에 사활을 걸 것이다 라는 결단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P2E 붙어서 나올 NHN 빅풋의 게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뭐 건즈온 모바일, 프로젝트 위믹스 스포츠, 뭐 우파루 NFT, 그리고 글로벌 매치 3 퍼즐 게임, 그리고 AA 포커, 슬롯 마블, 프로젝트 나우라는 FPS와 RPG를 접목한 게임 등 굉장히 많은 게임들이 P2E로 나오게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NHN이 현재 MOU 체결을 맺고 계약 체결을 맺은 게임 플랫폼은 위믹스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NH의 게임들이 앞으로 위믹스에 온보딩 된다라면은 이러한 게임들도 글로벌 P2E 시장에서 어떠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이 게임이 글로벌적으로 흥행할 것이다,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게임을 내봐야지 우리가 그 결과를 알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최대한 많이 흡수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위믹스는 그러한 전략을 무척이나 잘 취해가고 있으니 우리가 좀 여유를 가지고 기다려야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NHN의 게임 두 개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즈온 모바일이라는 게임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약간 타워 디펜스 게임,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죠. 저는 이렇게 아무 게임을 다 갖다 붙일 수 있는 게 위믹스 플랫폼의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최대한 많이 확보하는 거, 그런 것들을 잘 해나가고 있고, 다른 게임 개발사들이 위믹스에 모이고 있는 것만으로도 위믹스가 플랫폼으로서의 가능성이 가장 높다는 반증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우파루 마운틴이라는 게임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 게임도 이제 굉장히 오래된 게임이라서 좀 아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몬스터 같은 거 있죠? 이게 바로 우파루입니다. 그리고 이 우파루를 NFT로 거래할 수 있게 우파루 NFT 게임을 내놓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게임도 굉장히 팬층이 두텁고 또 뭐 수집하는 재미가 있을 수 있겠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코구였습니다. 항상 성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